자, 이번 시간에는 빛의 간섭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빛의 간섭 현상은 어떻게 우리가 설명을 할 수 있냐면, 이것도 이제 빛의 파동적인 성질에 기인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게 호수에다가 돌 두 개를 같이 동시에 집어 던지면은 이제 거기서 파가 이렇게 일어나죠. 파가 두 개가 만나는 계면에서는 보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느냐면, 어떤 지점에서는 파가 굉장히 높게 나오고 어떤 지점에서는 파가 낮게 나오는 그런 현상을 우리가 발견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현상을 간섭 현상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빛에서도 동일한 간섭 현상이 일어나더라. 그래서 그게 빛의 파동성을 증명하는 하나의 중요한 포인트가 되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걸 살펴보면 요렇게 빛을 요래 보내준다. 그래서 지금 실험을 하기에는 이게 단색광을 보내주면 가장 실험하기에 좋다. 그러면 단색광이라는 게 뭐냐? 단색광이라는 게 뭐냐 하면은 빨간색이면 빨간색, 파란색이면 파란색, 우리가 레이저에서 쓰는 그런 것을 보내주면 이 현상을 가장 잘 우리가 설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요게 이제 영의 간섭 실험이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역사적으로 보면 영이라는 분이 빛이 과연 입자냐 파동이냐 이런 걸 이제 따지던 시절에서 영이 간섭 실험을 행함으로써 우리가 저게 봐라, 우리가 저게 빛이 파동이다 라는 걸 증명했던 실험입니다. 그래서 영의 간섭 실험을 행할 당시에는 이게 단색광이 없었다. 전부 다 태양에서 날아오는 우리가 눈에 보이는 요 빛은 여러 가지 파장, 단일 파장, 이렇게 단일 파장 혹은 단일 진동수를 가진 그런 어떤 빛을 우리가 단색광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이런 단색광을 만들기가 굉장히 힘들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간섭 실험에 성공을 해가지고 했다는 것은 대단한 업적이다 이렇게 우리가 이야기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단색광을 요렇게 보내주게 되면 여기에 어떤 무늬가 생기느냐 하면, 이게 중앙에 아주 이렇게 큰 무늬가 이렇게 하나 생기고, 그 다음에 요렇게 해서 또 무늬가 생기고 그 다음에 요렇게 해서 또 무늬가 생기는 요런 모습을 우리가 보이더라. 그래서 요 폭은 다 똑같아요. 폭은 똑같은데 문제는 뭐냐면 여기는 가장 밝게 빛이 나고 요거는 그 다음 또 덜 빛이 나고 요즘 요것도 좀 더 약간 희미해지는 그런 빛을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요점을 뭐라고 이야기하느냐면 중앙극대, 그 다음에 요거는 극소, 1차 극소, 이게 이것도 극소 이렇게 된다. 요것도 극대, 요거는 1차 1차 극대. 그 다음에 요 지점도 보면 극대. 그냥 요것도 이제 1차 극대, 뭐 이런 식으로 우리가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요 극소, 극소 이렇게 요도 극소, 극대, 여기는 극대 이런 식으로 무늬가 쫙 나타나는 현상을 볼 수 있더라. 그러면은 임의의 지점의 한 지점에서 이게 한 지점에서 이게 극대가 나타나느냐 극소가 나타나느냐를 우리가 어떻게 구분할 수 있냐면은 자, 빛이 여기를 통과해서 요렇게 가는 빛이 하나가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여기가 요렇게 하나 빛이 가는 빛이 있을 것이다. 두 개가 만나 가지고 여기에서 회절 현상을, 간섭 현상을 일으키게 된다. 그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되면은 요게 이제 제일 중요한 게 경로차가 제일 중요하다. 경로차. 그래서 요걸 R1 경로를 하고 요걸 R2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면, 요게 쭉 가다가 여기에 경로차가 생각을 해보면 여기서 수직선을 요렇게 내리게 되면 여기 직각이 되는 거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거리가 D라고 생각을 해보도록 합시다. 그래서 요걸 세타라고 하면 경로차가 요게 델타 이렇게 되는데, 요거하고 요거하고 둘 가는 경로차를 생각을 해보면 델타라는 것이 어떻게 보면 R2-R1 이렇게 된다, 경로차가. 그래서 빛이라는 거는 파동이기 때문에 파동의 성질은 보면은 여기 X 이렇게 쓰고 여기 이제 Y 이렇게 쓰면 뭐 F, 뭐 XT 이렇게 쓰잖아요. 쓰게 되면 파동이라는 게 요렇게 지금 요렇게 <clears throat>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되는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람다다.
요게 람다라고 우리가 이야기. 그 람다가 파장이다. 람다가. 요걸 우리가 파장이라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요게 지금 파장만큼 지나면 또다시 똑같은 게 반복이 되게 됩니다. 또다시 똑같은 게 반복이 돼요. 그래서 요 경로차가 여기서 보면 D의 사인 세타인데, D의 사인 세타 이렇게 되는데, 경로차가 파장의 정수배이면 요게 보강간섭이 일어난다. 요게 보강간섭이 일어나고, 경로차가 파장 플러스 2분의 1 람다에 비례하게 되면 요거는 상쇄간섭이 일어난다. 그래서 극대가 되는지 요런 지점들을 보면 전부 다 경로차가 람다의 정수배가 되는 그런 거 되더라. 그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게 n이라는 게 정수다, 정수. N이라는 게 정수다. 그 이야기를 할 수 있고, 그래서 요게 중앙극대의 지점에는 요게 n이라는 게 제로 이렇게 되는 거고, 1차 극대라는 거, 1차 극대라면 요건 n equal 1, 1 요거 밑에는 n equal 마이너스 1 이렇게 우리가 각각 표현할 수 있습니다. 자, 극소되는 지점의 n을 한번 구해보자. 그래서 첫 번째로 이렇게 되는 거는 요거는 n equal 0 이렇게 돼요. N equal 0 되는 지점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요게 아래쪽에서는 요게 n equal 마이너스 1 이렇게 우리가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순번대로 이제 여기 각각 이렇게 된다. 그래서 쓸 때 보면은 1차 극소되는 지점이 요 두 개가 있다. 뭐 이런 식으로, 그 다음 1차 극대가 되는 지점이 요 두 개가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우리가 각각 표현을 합니다. 자, 그래서 극대되는 지점을 우리가 그를 한번 그려보면 요게 지금 x가 되고 요게 f xt 이렇게 우리가 표현을 해보면, 자, 요 R1은 지금 어떻게 R2부터 먼저 R2는 지금 요렇게 움직인다. 요렇게 움직인다. 그러면은 R1은 지금 어떻게 되는, 두 번째 나오는 거는 지금 경로차가 람다의 정수배가 되면 요 똑같이 이렇게 됩니다.
똑같이 이렇게 겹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나오는 거는 요렇게 그림이 나오게 되겠죠. 근데 요게 정수배의 2분의 1만큼 어긋나 있으면 X라고 하고 요게 지금 F 이렇게 써보면 첫 번째는 요렇게 지금 파가 가고 있는데 두 번째 파는 람다만큼 어긋나 있으니까 두 번째 파는 요렇게 2분의 1 람다만큼 어긋나 있으니까 그러면 결과적으로 우리가 두 개가 합쳐지면 이렇게 아무것도 나타나지 않는 빛이 아무것도 나타나지 않는 극소를 보이게 되더라. 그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실제 이제 문제에 있어서는 요게 보면은 자, 제일 중요한 게 경로차가 D 사인 세타가 람다의 정수배냐 아니면은 m 플러스 2분의 1의 람다냐 따라서 우리가 요거는 보강, 요게 상쇄 이렇게 우리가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데 상쇄가 된다. 요 각도를 구하기는 쉽지는 않아요. 그래서 저거를 어떻게 변형을 시키느냐면 지금 이제 스크린이 요 있으면 요렇게 간다. 그래서 요걸 세타라고 이야기를 하고 요거 요 사이의 거리를 D라고 이야기하면 요게 D의 사인 세타 이렇게 되는데, 사인 세타 이렇게 되는데, 그래서 지금은 이제 요거를 이야기를 할 때 요렇게 중앙선을 그어 가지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를 L이라고 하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를 Y라고 하면 실제 L하고 Y는 측정하기가 굉장히 수월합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제 조금 변형을 시키는데 사인 세타가 작을 때는 사인 세타가 탄젠트 세타하고 비슷합니다. 세타가 작을 때는 실제로 우리가 요 그림을 크게 그려놔서 그렇지 요쪽에 나오는 거는 굉장히 길어요. 요거는 굉장히 길고 요거는 굉장히 짧다. 그래서 사인 세타하고 탄젠트 세타하고 비슷합니다. 자, 이렇게 왜 사인 세타하고 탄젠트 세타하고 비슷하다 그러면은 이게 아주 멀다. 이게 아주 멀다고 생각하면 요걸 세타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면 요게 A, B, C 이렇게 표현하면 사인 세타는 사인 세타는 B분의 C 이렇게 되고, 탄젠트 세타는 A분의 C 이렇게 됩니다. A분의 C. 자, 그래서 여기서 보면 아주 길다고 생각하면 A하고 B하고 비슷하다 이거예요. A하고 비슷하다. 요 C는 똑같은데 A하고 B가 비슷해지기 때문에 아주 멀다고 생각하면 우리가 이와 같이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거 이제 요식을 변형을 시키는데 D 사인 세타는, 자, 여기서 이제 탄젠트 세타라고 이야기를 하면 요 각도를 요렇게 그어서 보면 요게 세타가 된다. 그래서 요거하고 요거하고 똑같아. 그렇게 보게 되면 요게 D의 탄젠트 세타 이렇게 되는 거고, 이렇게 탄젠트 세타가 뭐냐면 L분의 Y 이렇게 되겠죠. L분의 Y. 요게 보강 간섭이 일어날 때는 n 람다 이렇게 되는 거고, 상쇄 간섭이 일어날 때는 요게 n 플러스 2분의 1의 람다 이렇게 우리가 표시를 할 수 있더라. 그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이제 지금 계산을 해보면 n equal 만약에 1이라고 생각을 하면, n equal 1이라고 생각하면 n equal 1인 지점을 지금 여기서 요걸 극대가 되는 요게 n equal 1인 지점이죠. 그래서 거기에서 y를 한번 구해봐라. 높이가 얼마가 되느냐 생각해 보면 요게 2분의 3 이렇게 되는 거죠. 2분의 3 람다에 2분의 3 람다에 그 다음에 d분의 L, d분의 L 이렇게 해가지고 요 y 되는 지점을 우리가 구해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이제 잠깐 잘못 설명했네요. <laughs> 지금 이게 지금 그걸 극소되는 지점을 설명을 한 겁니다. 요거는 지금 어떻게 되니까 이거 n equal 1인 지점에 n equal 1인 지점에 요게 지금 보면은 n equal 1인 지점의 극소를 우리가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n equal 1인 지점의 극소라고 하면 요 지점이 되겠죠. 요 지점. 요 지점이 바로 y equal 2d분의 3 람다 L 이와 같이 우리가 표시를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n equal 1인 지점의 높이를 한번 구해봐라. n equal 1인 지점의 극대를 한번 구해봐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게 되면 요 식에 의해서 y equal n equal 1인 지 N equal 1인 지점을 구해봐라 그러면 요걸 잡아야면 되겠죠. 그래서 y equal 극대를 집어여라 그러면 y equal 1을 잡아여면 람다 L에 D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n equal 1인 지점의 극대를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다. 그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빛의 회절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자, 그러면은 구멍을 좀 큰 걸 하나 뚫어 놓고 여기다가 스크린을 이렇게 만들어 줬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보도록 합시다. 스크린을 크게 하나 만들어 주고 했다면, 그러면 여기서 이제 빛이 이렇게 들어간다. 빛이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여기에는 아무런 변화가 없겠느냐. 아무런 변화가 없겠느냐. 빛이. 그래서 여기 구멍을 하나 뚫어 넣었을 때 우리가 요 구멍을 크게 해버리면 이게 이런 식으로 빛이 직진을 하는 성질에 의해서 바로 이렇게 보이게 됩니다. 근데 요 구멍이 좀 작으면 여기서 우리가 <clears throat> 이렇게 쫙 퍼져나가는 현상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퍼져나가면서 지금은 이제 무늬를 여기에 나타내는데 여기에는 아주 큰 무늬가 이렇게 나왔다가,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조금 작은 무늬가 나왔다가, 세 번째는 좀 더 작은 무늬가 나오고, 이런 무늬가 여기에 쭉 이렇게 무늬가 이렇게 펼쳐지더라. 그래서 이런 현상을 뭐라 하냐면 구멍 하나만 뚫어 놓았는데 거기에서 이런 무늬가 나오는 것을 우리가 회절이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지금 극소되는 지점을 한번 찾기가 쉬워요. 여기에 극소되는 지점을 찾기가 쉽다. 그 이야기를 할 수 있고, 그래서 극소되는 지점을 한번 찾아보도록 합시다. 자, 그래서 이제 이게 <clears throat> 요걸 이제 하는데 호이겐스의 원리라는 게 있다. 자, 이 호이겐스의 원리가 뭐냐? 파의 모든 지점은 파의 모든 지점은 파의 <clears throat> 파원이 된다. 파의 모든 지점은 파원이 된다. 이게 바로 호이겐스의 원리입니다. 무슨 이야기냐니까 여기 이제 파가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여기에서 보면 요 지점, 그 다음에 요 모든 지점들이 다 파원이 돼가지고 우리가 여기에서 설명했던 간섭 현상과 비슷한 현상을 일으키게 되더라. 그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보면은 일단 두 개로 한번 나눠 보도록 합시다. 요렇게. 그래서 요 놈이 요렇게 가고 요 놈이 요렇게 간다. 그래서 요즘에 P에서 간섭 현상을 일으키게 되는데, 아까와 마찬가지로 여기서 요 수직선을 나누면 두 개의 델타는 요걸 전체를 A라고 표시를 하면, A라고 표시하면 2분의 A의 경로차는 2분의 A의 사인 세타 이렇게 2분의 A의 사인 세타. 그래서 여기에는 그것만 살펴보면 여기에 <clears throat> 상쇄 간섭만 일어나는 지점만 살펴보면 어떻습니까? n 플러스 2분의 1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n equal 0일 경우를 생각하면 2분의 1의 람다 이렇게 우리가 표시를 할 수 있습니다. 2분의 람다. 그러면 이제 요게 지금 요게 요거하고 중간 지점만 두 개를 살펴봤는데, 그러면 요 지점하고 요 중간 지점하고 또 살펴볼 수 있잖아요. 요걸 세 개로 나눌 수 있다. 세 개로 나눠 보게 되면 요게 어떻게 되느냐 하면 세 개로 나누게 되면 세 개로 나누게 되면 요게 3분의 A 사인 세타 이퀄 2분의 1 람다. 그 다음에 요걸 좀 네 개로 나누게 되면 요게 4분의 A의 4분의 A의 사인 세타 이퀄 2분의 람다 이렇게 우리가 각각 표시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뚜루루에 나가서 우리가 해보면 어떤 식으로 표시가 되느냐면 2m분의 A가 2m분의 A의 사인 세타가 2m분의 A의 사인 세타가 2분의 람다, 이렇게 표시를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세 개로 나누는 것도 될 수가 있지만, 요거는 이제 세 개로 나눠서도 요 간섭 현상이 일어났지만, 요거만 살펴보면 2m분의 사인 세타 이렇게 식으로 이제 만들려고 생각을 하면, 요거는 조금 세 개로 나눈 거는 조금 제외하고, 그 다음에 2, 4, 뭐 8, 뭐 이런 식으로 우리가 각각 표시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표시를 하게 되면 이렇게 없어져 주고 A의 사인 세타는 어떻게 표현이 되느냐 하면은 A분의 M 람다 이렇게 표시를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M은 요게 M은 요게 자연수에 해당된다. M은 자연 1, 2, 3, 4, 5, 6, 7 자연수에 해당이 되더라. 그래서 지금 여기 요걸 이제 탄젠트 세타로 바꿔주게 되면 사인 세타가 탄젠트 세타로 바꿔주게 되면 이게 L분의 Y야 이렇게 되는 거고, 그래서 M이 A의 M 람다 이렇게 우리가 각각 표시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M equal 1인 지점, M equal 2인 지점, M equal 3인 지점을 각각 요거 생각해보면 요게 M equal 1인 지점이고, 요게 M equal 2, 요게 M equal 3, 요게 지금 이런 식으로 각각 표현을 할 수 있다. 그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전부 상쇄 간섭만 일어나는 지점을 표현을 한다. 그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